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서 활용해본 갈라에 관련된 이야기와 꿈의 세계 중에 늪의 제왕에 관련된 고점덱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늪의 제왕이 원래 본 서버에서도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삼 단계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고점 덱의 고점 배치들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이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새로운 인포그래픽이 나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쳐셔야, 치셔야 될 것들은 제가 인포그래픽에 없는 다른 배치들 고점 덱 올려놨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일하게 꿈의 세계에서 첫 번째로 시작됐던 보스가 바로 늪의 제왕이에요. 늪의 제왕 같은 경우에는 토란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던 이유 자체가 죽었을 때 다시 부활하는 기믹들이 있었을 거고요. 그걸 포함해서 오늘 고점 덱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올려놨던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린 적이 있어요. 가장 위에 있는 영웅들의 조합, 그러니까 바엘란과 알렉시스를 사용하고 세미라를 사용하는 게 기존에 있었던 고점 덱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아래를 보시면은 동일한 영웅의 조합이 있는데 배치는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갈라가 들어가는 게 데미지가 칠백 밀리언이나 더 많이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육백이십삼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친 값을 보시면은 육백삼십칠입니다. 그거보다도 높죠. 테스트 서버 기준으로는 전부 다 파라곤 사에 그 다음에 무기들도 끝까지 다 올라가 있고 메아리나 아니면 다른 안에 있는 주문석들까지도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이번 시즌 파이브의 마지막 밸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육백삼십 대인데 조금 올려 내려서 보면은 여기 육백오십일 billion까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포메이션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마 갈라가 나올 때쯤에 여러분들이 달성하게 되는 그런 밸런스가 요런 밸런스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시면은 갈라가 트라이브기 때문에 트라이브가 들어오면서 스모키가 다시 떡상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것 같습니다. 무한 난이도에 최고, 최대 에이치피 대비 고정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스모키나 아니면 플루스토 같은 캐릭이었는데 그 중에서 진영 영웅인 갈라가 트라이브기 때문에 갈라가 들어와서 나머지 하나로 스모키가 붙박이로 돌아갈 가능성도 되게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두 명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 사용해주고 그 다음에 바엘란 사용해준 상태에서 늪의 제왕이 특이하기 때문에 토란이 들어간 거지, 여기에도 사실상 나머지 한 명의 반신 악마나 아니면 다른 영웅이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지금 생각 자체로는 반신 악마라고 하면 알렉시스가 들어가는 게 좀 맞는 것 같고, 그게 아니면 초반에 극딜을 뽑아내기 위해서 아니면 생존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버텨주는 시간이 필요하다면 요즘에 가끔 메히라가 들어가서 거기에 고점 덱으로 어, 고점을 형성하고 있기도 해요. 근데 그거보다는 알렉시스가 들어갈 가능성이 조금 더 큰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진영 영웅으로 친다면은 지금 여기에 스모키 들어갔고 갈라가 들어갔기 때문에 나머지 한 명으로 나페이가 들어가면은 반신 악마의 쌍둥이와 바엘란 또는 쌍둥이와 알렉시스 들어가고 여기 이 자리에 나페이 들어가면은 진영 버프로 트라이브의 진영 버프 오버프가 유지가 되는 동시에 반신 악마 세 명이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합으로 좀 활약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큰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스모키를 계속해서 소원 목록에 넣어서 뽑아주는 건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번 진영 영웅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에서 확실한 새 고점을 내고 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세미라를 기반으로 한 그런 그레이브본의 PVE meta가 이번 시즌 오 삼 단계에 넘어와서는 트라이브 쪽으로 살짝 넘어가면서 트라이브 플러스 반신 악마 조합으로 좀 조합될 여지가 있다라는 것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도 이 테스트 서버에 있는 좀 더 다른 꿈의 세계 보스들이나 아니면 고점 덱들 나와 있는 것들을 최종 밸런스에 맞춰서 좀 테스트를 좀 해보고 이 갈라가 피브이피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사용이 되는지를 좀 테스트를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 아주 간단하게 이 슈프림 아레나 올라오는 동안에 있었던 전투를 한번 보여드리면 요 세 번째 전투가 있어요. 일단 지금 한 번 정도밖에 사람하고 못 싸웠기 때문에 요건 내일 더 테스트를 해봐야겠는데, 지금 갈라가 들어가 있는 조합을 갈라 빼고는 사실상 레오프론 조합으로 사용한 요 전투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제가 마지막 부분에 아탈리아와 시타 그리고 이고르를 사용해주는 조합에다가 상대의 궁극기를 막아주는 덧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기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딜량으로 보면은 여기서 상대의 딜량이 꽤 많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딜적으로도 갈라는 좀 의미가 있지만 확실히 조금 늦게 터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전투를 하는 데 있어서는 다른 조합, 제가 볼 때는 어 이동을 안 하고 그 장판 위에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어 면역이 있는 영웅들인 카렌이나 아니면 후긴이나 요런 캐릭터들과 같이 사용해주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전투 양상을 보시면은 일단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요 아탈리아와 시타 그리고 이고르의 조합이 매우 강력한 조합에 덧일이 있어도 시타만 어 우리가 궁극기를 쓸 수 있게 해주고 나머지는 스킬을 쓰다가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만 끌어줘도 굉장히 강력한 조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다 죽어나가고 있죠. 죽어나감에도 불구하고 상관없이 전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시타가 다 잡는 메타가 됩니다. 상대방에 있는 그 빨간색 진영의 적들이 전부 다 상대 진영이거든요. 근데 저만큼 많이 살아 있어도 불구하고 시타 혼자서 다 죽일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조합이에요. 시타가 시간만 끌어주고 이고르가 시간만 끌어줘도 아탈리아가 살아남아가지고 결국 죽었지만 죽은 게 아니죠. 이 창으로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는 게 있는, 있는 건데 끝까지 살아남아서 상대들도 굉장히 오랫동안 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 조합이 너무나도 강력한데도 불구하고 상대의 빨간색 조합들로 오랫동안 살아남았다는 게 좀 포인트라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갈라는 피브이피에서 뭔가 사용될 여지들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합니다. 물론 피브이이가 더 중심이기 때문에 피브이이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게 챔피언 플러스까지 찍어주고 그 다음에 아직 뽑을 수 있는 기간들 꽤 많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고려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늪의 제왕에서 아마도 아마도 현재까지 나와 있는 정보상으로 요게 가장 큰 고점이 아닌가. 제가 알렉시스도 좀 써봤는데 여기 바엘란 말고 이렇게 알렉시스 쓴 것도 있죠. 알렉시스로 쓴 조합들은 육백이십칠 정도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같은 조합에 알렉시스를 뒤쪽으로 빼갖고 사용해주는 경우도 있었고요. 원래 있었던 고점 조합에 좀 배치를 이렇게 바꿔가지고도 좀 써봤는데 이건 저 낫더라고요. 그래서 육백이십칠이 나왔던 원래 바엘란이 들어갔던 위치 동일하게 쓰는 게 그나마 나왔고, 육백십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옆으로 빼가지고 다른 조합들도 좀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알렉시스를 쓰는 것보다도 바엘란을 쓰는 게 조금 더 고점이 높았습니다. 안정적인 고점도 육백삼십 대가 나왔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육백오십 대까지 나오는 게 고점덱으로 나왔기 때문에 요게 근데 뭐 인포그래픽을 보거나 뭐 다른 게 있었던 게 아니라 진영 추천 조합에 있는 것들을 쓴 거라서 더 높은 고점과 더 좋은 조합들이 나올 가능성은 있지만 일단 스모키가 들어갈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다. 그다음 나머지 한 명의 다른 보스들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기믹을 갖고 있는 늪의 제왕의 보스인 어, 이 토란을 사용하는 경우가 제외된다면 바로 나페이를 사용해서 딜을 조금 더 올려주고 치명타가 조금 더 잘 들어가게 하는 뭐 그런 메타라든지, 아니면 그 나페이 자리에 반신 악마 중에 나머지 하나가 들어간다면 굳이 따진다면은 알렉시스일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뭐 요 정도 이야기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서버에 있는 정보는 이제 한 며칠 정도만 덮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관련된 거 조금 더 가져와서 정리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이야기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